소주 5병이래. 그럴리가, 그럴리가, 그. 여기 한 명. 아, 이거 안 맞음? 아쉬운데? 그렇다면 너를 잡아볼게. 아직 2개 남았는데? 괜찮겠어? 야, 판자랑 판자 다 쏘있다. <laughs> 이야. 야. 아, 이거 맞았네? I'm so sorry, sorry. 근데 판자 맛있다. 무슨 판자죠? 달콤한데? 뚜루뚜뚜, 뚜루뚜뚜, 뚜루뚜뚜. 까비! 어, 얘 어디 감? 어? 발자국이 사라졌어요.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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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? 열씨. <laughs> 너 왜 숨어있어? 너무한 거 아니냐고! 어디서 날 먹을? 어? 내 앞에서 날 먹으면 안 돼. 이러지 마. 그건 안 돼. 안 돼. <laughs> 아, 쟤 잘한다. 멋있네. 어? 눈이 마주치는 순간 넌 큰일 났어. 난 너는 안 놓쳐. 아, 콧노래가 흥얼흥얼 나오는데요. 너무 기분이 좋네요. 자, 들어와. 너 이 녀석 들어와. 나는 뭐라고? 오, 영원한 친구. 오, 영원한 친구. 오, yes. 한방 컷. 컷, 컷, 컷.
빠른 템포로 가져가겠어. Nice 메그. 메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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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그. Come on, come on. Come here. Here we go. 거기 판자 없을 텐데? <laughs> 애들이 다 썼거든. 특히 누구? 화이트가 다 썼지롱. 여기도 없지롱. 넌 큰일 났지롱. 또 화이트가 다 썼어. 어떡해, 어떡해. Let's go, let's go. 어디 보자. 이쪽이다. 발로 차놓고. 그렇지. 드와이트가 잘못했네. 여기 드와이트? 내 거 속도 빨라요. Don't worry. 말고? 짜짜짜라짜짜. 짜짜짜짜 짜파게티 로시 짜파게티 뜨뜻뜨뜻. 어슬렁어슬렁 하다 보면은 오게 돼 있어. 그럼. 그래서 저기 끝에 한 명? 여기는 없네? 왜 없을까? 있다, 여기. 지금 이 순간 어디 갔어? 여기 갔네. Follow follow me. 아니, 왜 안, 아니, 왜 먹방이 안 돼요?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어, 참, 거 참.
넘었고. 놓쳤어. 헉! 놓쳤어, 놓쳤어, 놓쳤어. 버려. 과감하게 버려. 또 다른 친구들 노래 본다, 이제. 아, 뒤로 갔네? 아니, 진짜 예상치도 못했던 동선인데, 이거는? 거기 판자가 없어요. 누가 썼냐고? 또 화이트가 썼어. 얘 어디 갔어? 얘 어디 갔어? 아, 잠깐만. 아, 저기만 떨어지면은 애를 못 찾아. 야, 판자 그만 써, 그만. 그만 써, 그만. Don't touch. 판자 몇 개 쓰는 거야, 대체? 그만 쓰라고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일단 여기부터. 빙고. 매그. 나이크 하루. 하루. 알로하. 엘로지 찾으러 온 사람 컷. 갑니다. 들어와, 들어와. 잡으러 어서와. 존버한다. 들어와. 누구 왔었는데? 어디 갔대? 여기 있네! <laughs> 눕혀놓고 각을 봅니다. 무슨 각? 올킬각. 게임 끝났고. 준구 바보 아니다. 맞다. 난 바보가 아니다. 아니문이다. 여기 있네? 있다. 2층?
어, 깜짝이야. 저건 줄 알았네? 어디 가시게요? 같이 가시디요. <laughs> 미리 내려버리. 고객님, 많이 무서우셨어요? 해치지 않아요, 고객님. 고객님, 잡을 때까지 출발합니다. 지금. 야, 큰 집만 막으면 될 것 같은데? 다른 데 다 돌아보니까 많이 안 돌렸더라고요. 한 명 그거 있나 보다. 아닌가? 캐비넷인가? 캐비넷! 아, 캐비넷! <laughs> 느낌상 있을 것 같더라고. 아, <laughs> 아, 개웃겨. 아, 진짜 웃기다, 진짜로. 대박이다, 진짜로. 개웃겨, 진짜. 이렇게 치료 끝? 그러면 여기 어딘가 있겠는데? 큰 집은 아닐 것 같고. 살리러 가지 않을까요? 가게 보이지 않을까? 그냥 겁시다. 어. 스캠 가자, 스캠, 스캠. 말고? 야, 잘 숨었네. 안 보이네? 캐비넷인데 100%. 내 느낌에 내 촉이, 항공어라고 알려주고 있어요. 다 열어본다, 나. 다 열어보는 수가 있어. 어?
이렇게 안 보일 땐 뭐다? 캐비넷이다. 왜 안 죽어주는 거야? 정말 대단하다. 여기가 아니라고? 좀 작집인가? 아오지? 아오지가? 아오지면 작집인데? 빙고! <laughs> 아싸! 개구는 지금도 따라주네요. 야호! 야, 여기 잘 보인다. 넌 이제 큰일 났어, 얘. 넌 이제 큰일, 큰일, 큰일 났어, 얘. 너무 각이 잘 보이잖아? 들어오란 말이지. 그렇단 말이지. 다 보인다, 야. 안 보일 수가 없네. 문 여는 순간 내가 갈 텐데 어떻게 살려고. 아까 열쇠 있는 친구 없었죠? 없으면 내가 이긴다, 이거. 왜 안 와? 왔다, 왔다, 왔다. <laughs> 왔다, 손 높아. <laughs> 야, 너 뭐하냐? 야, 너 뭐하냐? <laughs> 야, 너 뭐하냐, 이 녀석. <laughs> 아, 웃겨. 미안하지만 가져와야 되겠어. 갈고리로. Lucky. I'm so lucky. 애들 왜 토템을 안 부셔요? <laughs> 호이가 이렇게 지속될 줄이야. 미쳤어요. 호이호이 둘리는 귀여운 내 친구. 야미 야미 점수 맛있고.
All kill! Yes! 야, 뒤틀림 있었구나. 그랬구나. 몰랐네. 아, 얘랑 얘랑 있었구나. 오호, 오호.